그거만 찍으면 외시 같지 않지 않아? 좀 더 위에서 좀 찍어봐. 귀 좀 보자, 귀 좀. 깨끗하네, 귀. 응? 아랑이 귀. 왜 그래? 왜 이렇게 저 아빠를 괴롭혀? 응, 다 못 오게 하는 거야, 아랑이. 응? 응. 왜? <laughs> 왜 이렇게 속상해? 응? 뭘 시켜? 헐. 헐. 안 돼, 아랑이. 안 돼. 기다려. 안 돼. 기다리라고. 땡깡 부리지 말고. 알았어. 좀 이따 엄마 오면 내보내줄게. 기다려봐. 너무 늦었어, 천도야. 응? 내일 아침에 해줄게. 응? 참아 조금만. 응? 천도 안 돼. 어이, 착해. 원래 시크해. 아빠 이러고 있는 거 별로 안 좋아해. <laughs> 지금 네가 땡깡 부려서 올라온 거니까 날 원망하지 마.
벌이야.
응? 그렇게 땡깡을 부리래? 응? 미모를 이용해서 땡깡을 부리면 아빠가 맨날 지니까 땡깡이 갈수록 심해져요, 우리 애기가.
어, 우리 아랑이 좀 살 빠진 것 같은데?
응? 살 빼고 있어. 그래서 내가 얼마나 신경 쓰고 있는데.
주둥이가 여우주둥이가 됐는데?
살 좀 빠져가지고 가을에 바로랑 새끼 나면 좋겠다.
어.
이번엔 3마리만 나면 좋겠다. 창야 2마리. 창야 2마리랑 창야 1마리랑.
그럼 이 집에 아무도 못 살아.
저 안방에서 시켜. 진짜 창야 있었으면 여기 아무도 못 살아.
아무도 못 살아?
천도가 어디 <laughs>
다 쫓겨나.
다 쫓겨나니. 천하의 네로 황제가 따로 없었지.
막내로 태어나면 뭐. 근데 아랑이 진짜, 야, 근데 뱃살은 그대로던데?
아니야, 빠졌다고 그래, 아랑아. 엄마 나 살 빠졌어.
너도 나이가 들어서 얼굴살부터 빠지나 보다.
살 빠졌어요, 그래. 그치, 우리 애기.
뱃살만 남나 보다.
닭가슴살 하나만 줘. 물고 내려가게. 그래도 우리 아랑이 아빠한테 몸 바쳐 헌신했는데 하나 물고 줘야지.
그게 헌신이야?
헌신, 이 정도 헌신이지. 그지 아랑아? 엄마가 뭐 만져? 닭가슴살 봉지만 쥐고 있어? 응? 흥분해서 막 숨을 헐떡거리고 있어 아랑이 지금.
이제 좀 있으면 침 나온다. 내 입에서.
헐. 야.
아랑아, 이건 누가 주는 거야? 아랑아, 이거 누구 손이야?
헐. 아빠가 주는 거야.
뒤도 안 돌아보고 가.
뒤도 안 돌아보고 가지. <laughs> 줄줄이 올라온다 우리 천도. <laughs> 나도 주세요. 아랑이만 주면 안 돼요. 나도 주세요. 응? 우리 천도 얼마나 착한지.
너무
백야가 땡깡 부려도 다 받아줘 지금은. 지가 피해. 한 번도 맞대응을 안 해.
그래야지.
착해가지고 그래. 이게. 실수했지. 너도 백야가 못 피할지 몰랐지.
너무 아픈 실수를 했지. 아휴, 이제 마지막이야. 뒤도 안 돌아보고 가, 역시. 다음 타자 누구?
점진이가 원래 올라오거나 하는데
다음 타자 누구?
백야가 하도 으앙거려서 못 올 거야 아마. 백야 이거 먹자.
아, 왜 안 돼, 백야 그거 주지 마. 안 돼. 백야 이거 줘, 차라리 이거 줘. 이거 주라고.
알았어. 버리고 왔어. 세상에.
진짜.
몸매가 이렇게. 우리 아랑이 이리 와봐. 아랑이 엎드려봐 여기. 엎드려봐. 옳지. <laughs> 아랑이 아빠가 침대에 올렸어. <laughs> 응? 너 요새 왜 이렇게 땡깡이 심해? 땡깡이 심하니까 아빠가 침대에 올렸으니까 아무 말도 하지 마. 응? 네가 땡깡 부려서 올린 거야? 응? 응. 아빠랑 침대에 놀자 우리 아랑.
그래서 왜 이렇게 땡깡이 심해졌어? 응? 네 딸내미 건드렸다고 땡깡 부리고. 어디 뭐 어쩌려고. 꼼짝마야 너는. 아빠랑 침대에 있어야 돼. 응? 뻑하면 땡깡 부리고. 아랑이 아빠랑 목욕할까? 뜨거운 물에 목욕 좀 할까? 응? 어떻게 생각해? 아빠랑 목욕 한번 하러 갈까? <laughs> 조만간에 아빠랑 목욕 한번 하자. 우리 아랑이 뜨거운 물에 아빠랑 온천 목욕하자. 응? <laughs> 이게 뭐야 이게 핥아가지고. 응? 여기 응? 습진 있는 것도 아니고 이 새끼야. 응? 주물러 보면 너 관절염 있는 것도 아닌데 여기 왜 자꾸 핥아? 응? 그렇다고 네가 스트레스 받는 것도 아니고. 어디 보자. 우리 하나 뽀뽀해줘봐. 뽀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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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뽀. 새끼야. 새끼야. 응? 새끼야. <laughs> 침대에 있어 아빠랑. 땡깡 부리지 말고.
국수용 고기 한 입 먹고 부엌까지 행차하신 우리 아랑이. 응? 엉덩이 무거운 우리 애기. 부엌까지 왔어. 더 달라고.
옳지. 아랑이, 천도, 백야. 옳지, 금진이. 혜수, 살살. 자. <laughs> 아랑이. 불편해. 천도, 백야, 금진이. 자, 희수. 한 번씩 더 먹자. 천도, 아랑이. 엄마가 앉아있는 순서대로 줘버렸어. 백야, 금진이. 우리 희수는 어린이니까 많이? 우리 희수는 엄마 손을 씹어먹을 것 같아.